이렇게 맞춰서 텔 타면 탈 순 있거든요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너 이거 치속 맞냐? 그브 치속 가능해요? 그브 치속 터지나? 진짜 치명적이네. 우리 하나 Q 빠졌으니까 전진 무빙하면서 평타한테 찔러주죠. 다시 뺐다가 이러면은 밀어내야죠. 어, 이건 맞더라도 집공을 터트리면은 개이득입니다. 피해 증폭 있어서 개이득 맞죠? 미안해. 이런 씨. 나 텔 타고 온다잉? 왜 자꾸 그런 식으로 나와? 근데 저 재생의 바람이라 서로 소모전하면 저만 이득이에요. 제 반은 어쨌거나 피가 낮을수록 효과가 극대화되기 때문에 나 이거 프리징 걸어야겠다. 우리 어디 갔지? 안 보일 땐 그냥 미아핑 찍고 라인 존나 밀어. 어? 녹턴 빨렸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하세요? 와우! 넌 뒤졌다. 저 궁 있어가지고 이거 그냥 집템 안 잡고 그레이브즈 올리면 쓰면 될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또 시작됐다. 그 나라들. 위기는 기회라고 이피로 킬각 잡겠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지만 이 라인만 먹고 집 가야 돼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녹턴 궁 있어서 죽습니다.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할미손에 안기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 방패가 사라졌.
선 인피그브? 대체 뭐지? 난 이 그레이브즈 무슨 빌드인지 모르겠어요.
학살 중입니다.
bottom 타워피 되게 짱짱하다잉.
뭐야 이거. 어! 어, 너무하네. 욕먹기 전에 경건하게 춤 한번 춰주고. 경건하게. 핑아 없냐 핑아? 나이스. 아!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홀리 쉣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쉽게 죽지 않습니다 아지르는.
제압되었습니다.
잠깐만, 너무 세. 아타칸 형 말로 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 제압되었습니다.
정말이지. 미워 죽겠네. 와우, 거의 좀비 카르마였어요. 막누님이 떠오르네요. 어? 그거 맞나요 혹시? 오오오오, 우렁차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외계교 이 자식아. 어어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하딩아! 할미손에 안기렴. 미안하다, 미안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업! 마보리 인피그레이브즈. 어마어마하다. 굉장하다. 이렇게 맞춰서 텔 타면 탈 수는 있거든요.
제압되었습니다.
할 거 다 했거든?
제압되었습니다.
최고의 극찬을 들었습니다. <laughs> 아, 요즘 마간신으로 무력 강화 가져오면 그냥 보이드 말고 이제 라일라이 트리 다시 타고 있는데 해보는데 되게 좋은 것 같음. 야, 우리 이거 좀 진 미드 푸시 좀 같이 도와줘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조냐가 있긴 하거든 나는. 어, 미안하다. 레드. 지지. 또 캐리했어.
Think of you every moment. Think of you every moment. Feels like looking at you, but you feel the same, don't you? I think of you every moment. There's nobody else.